그날은 회사 회식이었다. 나는 술을 잘하는 편이 아니라 조금만 마시고 나오려고 할 생각이었으나 회사의 직속 상사들이 주는 술을 거부할 수가 없었다. 나는 입사 육 개월차 신입사원이기 때문이다. 그렇게 취기가 오르고 시간이 흘렀다. 난 사실 회사 여직원 중 한 명과 썸을 타고 있는 사이였다. 사내 연애라고 하면 다들 알 것이다. 아무도 모르게 연애하는 맛은 짜릿하게까지 하였다. 그날 일이 있기 전까지만 해도 말이다. 회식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어 가고 있었다. 자자, 이 차 갑시다. 빠지는 사람 알지? 우리 회사 부장님의 말씀이었다. 저 부장님, 죄송하지만 집에 어린 동생이 혼자 있어서 일찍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다들 내 쪽으로 시선이 집중되었다. 그럴만도 하다. 입사 육 개월차 신입사원이 회사의 직급자에게 초를 치는 소리를 하였으니. 그러나 부장님의 대답은 의외였다. 동생이 많이 어린가 보지? 그래. 그럼 자네는 먼저 들어가게. 나에게 시선을 집중시키던 사람들은 부러운 시선으로 날 쳐다보았다. 다들 집에 가고 싶은 생각이 간절해 보였지만 부장님 기분을 망쳐 좋을 게 없다고 싶은지 다들 꾹꾹 참는 분위기였다. 사실 동생은 핑계이고 썸을 타는 여직원과 시간을 보내고 싶었기 때문이다. 그렇게 나는 회식 도중에 빠져나오게 되었고 썸을 타는 여직원도 배가 아프다며 회식을 빠져나왔다. 그렇게 우리는 둘이 남아있게 되었다. 둘 다 술을 좀 마신 터라 데이트 장소도 마땅치 않고 저녁 열한 시가 다 되어가는 시간에 딱히 갈 곳이 생각나지 않았다. 나는 용기 내어 이야기했다. 우리 저기서 잠시 쉬었다 갈까? 내가 손가락으로 가리킨 곳은 화려한 네온사인으로 둘러싸인 모텔이었다. 여직원은 말없이 고개만 끄덕였다. 그렇게 우리는 썸을 타고 같이 밤을 보내게 되었다. 모텔 입구에 도착하였다. 저 얼마예요?
손님, 죄송한데 지금 방이 없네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다시 나가려던 찰나 모텔 주인이 급하게 이야기하였다. 아, 잠깐만요. 방이 하나 있긴 한데. 말끝을 흐리며 말을 이어갔다. 그 방이 창문이 잘 안 열리네요. 그래도 괜찮으시겠어요? 나는 생각을 잠시 하고는 딱히 창문을 열 이유가 없었기 때문에 괜찮다고 대답을 하였다. 자, 키 받으시고 육백칠 호입니다. 모텔은 팔 층 건물이고 일 층은 카운터 및 주차장 형태였다. 우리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육백칠 호로 향했다. 문을 열자 내부 시설은 생각보다 좋은 편은 아니었다. 쾌쾌한 냄새까지 나는 듯했다. 그래도 썸을 타는 여자와 모텔까지 왔으니 이런 건 개의치 않았다. 여직원은 먼저 씻는다고 하여 샤워실로 들어가고 혼자 멍하니 앉아 있었다. 그런데 아까부터 이상한 냄새가 자꾸 신경이 쓰였다. 그래도 처음으로 둘이 오붓하게 지낼 곳인데 환기라도 시킬 생각으로 창문을 열려던 순간 모텔 주인이 했던 이야기가 생각이 났다. 창문이 고장나서 안 열린다고 했던 것 같은데 한번 열어보기로 했다. 마치 못으로 단단히 고정을 한 듯 꿈쩍도 하지 않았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여직원과 나는 한 침대에 누워 잠이 들었다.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 누군가 노크를 하는 소리가 들렸다. 나는 눈을 뜨고 문 앞으로 다가갔다. 누구세요? 아무 대답이 없었다. 시간이 새벽 두 시가 넘어가고 있었다. 누가 이 시간에 장난하는 거야? 다시 침대로 가려던 순간 소리가 들렸다. 그런데 소리가 나는 쪽은 문 앞이 아니라 창문 쪽이었다. 그것도 열리지 않는 단단히 고정되어 있는 창문 쪽에서 소리가 난 것 같았다. 순간 오싹하고 식은땀이 났다. 내 옆에 자고 있던 여직원은 술을 많이 한 탓에 세상 모르게 잠이 들어 있었다. 깨우려고 했지만 노크 소리 때문에 무서워서 깨웠다고 하면 체면이 말이 아니었다. 신경 쓰지 않고 다시 침대에 누웠다.
이번에는 노크 소리가 아니고 창문을 억지로 열려는 듯한 소리였다. 육 층 높이에서 새벽 시간에 누군가 장난을 치는 건 말이 되지 않았다. 노크 소리와 창문을 열려는 소리 때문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버티다 술을 마신 탓에 나도 모르게 잠이 들어버렸다. 눈을 떠보니 아침이었다. 내 옆에 자고 있던 여직원은 없었다. 같이 밤을 보내고 민망하여서 먼저 간 거 아닐까 라는 생각을 하였다. 나도 옷을 챙겨 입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왔다. 모텔 주인에게 육백칠 호 키를 주며 물었다. 저 어제 같이 온 여자친구 혹시 언제쯤 나갔는지 보셨나요? 여자친구? 손님 어제 혼자 오셨잖아요. 혼자 왔다고요? 그럴 리가 없는데. 어제 많이 취하셔서 빈방 달라고 하셔서 드렸는데 그 방은 육 층에서 떨어져 자살한 사람이 있어서 숙박으로 쓰지 않는 방인데 손님에게 말씀드렸더니 괜찮다고 하셔서 드렸잖아요. 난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다. 그러나 모텔 주인이 보여주는 씨씨티비를 보고 할 말을 잃었다. 열한 시 삼십 분경 혼자 모텔을 걸어오는 게 보였고 마치 옆에 누구라도 있는 것 같이 혼잣말을 중얼거리는 모습도 보였다. 난 곧바로 썸을 타는 여자 직원에게 연락을 하였다. 여자 직원은 회식이 끝나고 나와 만나기로 했는데 내가 약속 장소에 오지 않았다고 했다. 그날 모텔 창문에서 노크를 한 건 무엇이며 내 옆에 자고 있던 여자는 도대체 누구였을까?